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숲입니다. 네, 여기는 대한민국의 서울이고요. 어, 최근에 사랑니를 빼고 많이 나왔습니다. 제가 원래 전주 사람인데 여기 아는 분이 계셔가지고 잠깐 서울에 잠깐 머물고 있어요. 좋아 좋아. 밥을 좀 먹으려고 했는데 밥이 없어가지고 냉면, 밥은 없고 냉면은 있습니다. 어?
일로 와세요.
맞습니다 형님.
웬일이래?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군요. 운동하고 싶군요 형님.
네. 냉면을 드시는군요.
맞습니다. 응? 왜, 왜 숟가락 두 개 있지?
아, 나 호떡 먹어야 돼.
그러시죠. 이야, 기가 막힙니다. 음, 음. 아, 분명. 어, 오늘은 약속이 있어가지고 아는 사람을 만나러 갑니다. 아, 직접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일단 가야 되는데, 여기는 경기도 부천입니다. 아니 지하철이 지연돼가지고 늦었어. 제가 빨리 가겠습니다. 여기인 것 같은데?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나? 어, 모르겠네. 잠깐만. 아, 맞네 맞네. 핏블리 바디 프로필 스튜디오. 네, 저도 처음 뵙는 분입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는. 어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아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아, 아유, 네네.
안녕하십니까. 아유.
아유. 어떻게 한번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시면은.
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먹방 유튜버 핏블리 문석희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헬스 유튜버는 아니지.
아, 헬스는 그거 부캐.
아, 부캐. 아, 헬스가 부캐시군요.
먹방이 본캐.
아, 아유, 아, 네. 아유.
아, 너무 반갑습니다.
나,
영상 제가 다 봤어요.
아, 진짜요?
네, 너무 너무 재밌던데.
너무. 아, 그래요?
딱 제가 좋아하는 그 감성.
아, 그래요?
그냥 무계획, 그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아, 파키스탄 저 그거 보고 너무 가보고 싶어가지고.
아, 제가 좀 낯을 좀 가려가지고.
아, 그래요?
네.
저, 저도 가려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운동하면 친해지니까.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은 옷을 좀 갈아, 네, 네.
아, 예, 그럴까요? 운동 바로 하러.
의자 하나 가져가실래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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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펑펑 나오는데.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아이고, 그죠. 아이고.
아.
그, 제가 그 영상으로만 봤던
네. 그래서 오늘 가슴, 가슴, 어, 키가 크시네요.
가슴. 생각보다 크죠?
네.
<laughs>
round shoulder도 있고 익상견갑도 있으시네.
아, 그래요? 저는 전혀 모르겠습니다.
승모가 굉장히 타이트하시고 무릎도 살짝 외전되어 계시고, 어, 오늘 할 게 많겠네요.
아, 그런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 좀, 아, 네.
일단 팔의 신을 여기서.
아, 네네. 일단 옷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신이 없어가지고 지금. 핏블리님도 그 여행을 정말 좋아하신다고 세계 여행을 다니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대단하신 분이죠. 근데 제가 운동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오늘 제대로 하실 거예요.
아, <laughs> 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나 지금 가슴 배우고 싶다고 하셨는데 왜 가슴 배우고 싶으세요?
이렇게. 네. 네, 가슴이 별로 없, 없는 것 같아요.
아,
네, 가슴이 없어가지고.
제가 가슴이 또 큰 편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저 가슴이 없는 편이라 가지고.
네.
제가 헬스를 안 한 지 굉장히 오래돼가지고 거의 군대에서 그냥 잠깐 배운 느낌.
음. 아, 가슴을 최대한 쭉, 그렇죠. 오토바이 여행 봤거든요.
아, 어때? 아, 근데 근데 이게 너무 아,
갬성 진짜 망가져가는 다 죽어가는 애 사가지고 누구 주고 왔잖아요. 또 누구 주고, 그죠?
네? 아, 맞아, 맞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자, 벤치 한번 봅시다.
아닙니다. 네. 네네네.
해보세요. 군대에서 하셨던 군대 벤치.
네. 한, 한 삼십 분 하지 않을까요? 보통 이렇게 잡지 않나요?
오케이, 올려두고. 자, 이러니까 가슴이 안 커지는 거예요.
아,
지금 어깨랑 삼두로 미는 거예요.
아, 진짜요?
가슴으로 밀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밀 때 이렇게 무게를 바깥쪽으로 밀거든요. 이렇게 안으로 모은다는 느낌 와야 돼요. 네, 여기 손 올려, 올려보세요. 봐봐요. 여기 보면 이렇게 미는 거랑 이렇게 미는 거랑 다르죠?
에, 네. 네. 아, 아,
자꾸 이렇게 이렇게 바깥쪽으로 밀어. 이게 아니라 가슴은 안쪽으로.
아.
해봐요. 밀어보세요. 이게 가슴이에요.
와, 와, 엄청 불편한데요?
그래서 견갑을 접고 어깨를 누른다, 민다. 이게 고립.
아,
인생은 고립이죠.
와.
자, 가봅시다.
<laughs> 네.
한번 누워보세요. 손목 일자 만들고 자, 쭉 내려봐요. 그래서 모으면서 밀어봐요. 그렇죠. 여기까지만. 피지 말고 구부려.
우와.
여기까지만.
네.
자, 시작. 하나. 자, 마지막. 그대로. 오케이.
와.
이래야 가슴이 커집니다.
이게, 이게 헬스구나.
<laughs> 아, 다음은 어, 어디 나라 갈 거예요?
와. 다음에는 아직 잘 모르겠는데 자연을 좀 더 보고 싶어가지고.
해외여행 가서 헬스 안 가요?
해외에서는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 무조건 가야죠.
가보고는 싶은데 약간 진입장벽이 있어가지고 저한테는.
아, 여행하려면 운동해야죠.
맞습니다. 근데 하, 하체는 제가 좋습니다.
내 체력.
네, 하체는 제가 은근, 은근 좋습니다.
아. 자, 밀어요! 오케이. 나 그 여행할 때 하체 알배긴 다음에 여행하면 진짜 재밌어요.
아! 네. 아, 진짜요?
네.
아.
뭔가 더 여행이 재밌어지는 방법.
<laughs>
해외 헬스장 진짜 좋아요.
아, 진짜요?
해외 헬스장 가면은 헬스장들은 다 친구가 돼요. 전 세계 프로틴 조금 맛이 다 달라요.
<laughs>
인도 프로틴 먹고 십이 일을 아팠거든요.
아, 프로틴 먹고.
아, 진짜 뒤지는 줄 알았어요. 그거 알죠? 그 닭을 그죠?
아,
보셨죠? 밑에 닭장 있는데 위에서 다 캐치하는 거.
그쵸, 그쵸, 그쵸.
인도 진짜 내가 그거 먹고 탈난 것 같아요.
그거는 그건 파키스탄도.
내가. 프로틴을 먹고 탈난.
그건 약간 자존심 상하지 않나요?
내가 프로틴이 소화를 못하다니.
<laughs> 바로 바로 바로.
Let's go. 아, 뭐야 이씨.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렇지. 하나, 하나, 마지막. 들어. 오케이.
와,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운동 열심히. 아, 나 지금 팔이 안 올라가지고. 아, 지금 완전 큰일 났네.
선물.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운동하신다고 하니까 운동할 때 드시면 돼요.
아유. 아, 진짜요?
네, 물에 타서 그냥 드시면 돼요.
아, 아, 진짜요?
이게 전 세계 일 위. 헬창이라면 무조건 먹는 보충제.
아, 아유, 감사합니다.
선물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유, 이런, 아유, 아이고.
뜨끈뜨끈.
아,
사실 밖에서 밥을 안 먹어서 닭가슴살 밖에서 안 팔아요, 잘.
왜, 왜 안 드세요, 밥? 밖에서. <laughs> 와, 근데 가슴이 지금, 와, 자극이, 네.
펌핑 왔죠? 기분 너무 좋지 않아요?
어, 좋아요.
가슴이 막 커진 느낌.
아, 가슴 커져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행을 진짜 좋아하신다 봐요.
아, 저 여행 진짜 진심이라 저 여행할 때 제일 좀 행복해가지고.
아, 그러니까요. 그런 게 좀 느끼신 거, 느껴, 느껴졌어요.
네, 저 진짜 행복해하거든요.
예.
그리고 외국 나가면 저는 약간 좀 오픈, 오히려 좀 말 잘 거는 편이라.
아, 아, 저도, 저도요. 약간 한국에서는 약간 낯가리게 되는데, 여기서 그냥, 아, hey, how are you?
맞아, 약간 낯가리게 되는. 맞아.
관자는 드셔도 될 것 같은데요?
네, 해주죠.
네네. 망치가 있네. 망치가 아니구나. 아, 음.
맛있죠?
오, 음, 맛있는데요?
거의 맛있다. 여행 유튜버들이랑은 친해요?
아, 친한 사람들 많죠.
어,
뭐, 아시는 분들 있으세요?
그분들 재밌게 봐요. 그 잘생기신 분 있잖아요. 여행 유튜버 중에.
잘생긴 사람?
송숲님 말고.
<laughs> 여행은 언제부터 다니신 거예요?
저는 스물셋인가? 넷 때 캐나다 워킹홀리데이로 시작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돈 모아서 이제 다른 나라 가고 돈 떨어지면 또 트레이너에서 돈 벌어서 또 딴 데 가고.
아, 아.
맛있어.
네.
여행을 왜 하게 된 거예요?
우연치 않게 여행을 떠나는데 여기 너무 좋았어가지고.
네. 음, 유튜브 하기 전에 일을 좀 많이 다니셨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한 이 년?
오,
네. 세계여행 이 년 다녀, 다녀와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운동시켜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감사하죠, 와주셔서.
아닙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아유, 아유, 잘 먹었습니다.
맛있죠?
아유, 그럼 다음에는 제가 꼭.
네, 저 어깨 펴셔야죠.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이러고 다녀야겠네.
날씨 진짜 좋네. 아, 이런 날 여행해야 되는데.
그니까요. 이런 날 여행해야 되는데.
아, 다음에 시간 맞으면 같이 여행 한번 가요.
자동차 여행, 오토바이여행, 뭐든,
어, 그러네. 오토바이도 타니까 오토바이 여행하면 되겠다.
뭐든 괜찮습니다. 네. 물론 제 오토바이가 따라가지 못할 거예요. <laughs> 아, 그러면은 네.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네. 감사했습니다. 정말로.
여행 화이팅!
네. 네, 네, 네. 또 그러면은 해외에서나 한국에서나 또.
네, 또 뵙겠습니다.
네, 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진짜 너무 좋으신 분 같아요. 운동도 가르쳐 주시고 성격도 너무 좋으시고. 핏블리님 화이팅! 송숲도 화이팅! 어이구. <laughs> 형 죄송합니다.
왜요?
오늘 운동을 좀 배우고 왔습니다, 형님.
알았습니다.
한번 드셔보시죠. 이게 세계 일 위라는데요?
아, 그래요?
네.
그래, 머리 조심하라 해야지 머리.
저는 어깨를 당기랍니다, 형님.
뭐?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당기를, 등을 당기는 운동을 많이 하고.
왜?
네, 그러면은 운동 배우고 일단 핏블리님이 여행에 너무 진심인 것 같은 그런 게 느껴져가지고 개인적으로 너무 영광스러운. <laughs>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 죄송합니다.